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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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리에스테틱 기획본부장이자 리에스테틱 서면점 케이뷰티 라인 원장 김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리에스테틱에서 사용되는 제품 활용법을 저희 실장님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리에스테틱 서면점 케이뷰티 라인 실장 태연지입니다. 제품 활용법 릴레이 첫 시작을 서면점에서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샵에서 고객님들께 사용되고 있는 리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서면점에서는 고객 관리 시 사용될 수 있는 오일 제품 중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관리 시 사용되는 오일의 경우에는 C오일, H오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오일을 보여드릴 텐데요. H오일의 경우에는 따뜻한 온기와 영양을 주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서면점에서는 이 H오일을 복부 관리 시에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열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어야 하는 복부에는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열감을 내는 오일이라 고객님들께 간혹 설명을 해드리면 캡사이신이 들어있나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H오일에는 캡사이신 성분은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약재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계피, 건강과 같은 다양한 한약재입니다. 피부 표면에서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피부 안쪽에서부터 은은하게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제 실제 고객 관리 시 활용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H오일은 복부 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복부 관리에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은 배 온도가 많이 낮을 거예요. 특히 셀룰라이트가 많으신 분들도 온도가 많이 낮아요. 순환이 되질 않으니까 셀룰라이트도 많아지겠죠. 그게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제품만 사용 잘하더라도 그 악순을 끊을 수가 있어요. 지금 모델분도 손발은 되게 따뜻하시지만 아랫배 온도는 조금 많이 낮거든요. 아랫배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네. 관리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른 오일들과는 다르게 피부의 흡수력도 되게 좋고요. 산뜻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 후에 다시 습포로 닦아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리 전에는 온도가 조금 낮았는데 관리 후 지금 한번 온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모델분 한번 배 위에 올려서 체크해 보시겠어요?
음, 관리 전보다 확실히 따뜻해진 것 같아요.
음.
온몸의 온도가 좀 올라간 기분이 들어요.
네, 이렇게 모델분도 지금 되게 잘 느끼시는 편인데요. 피, 피부 표면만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피부 안쪽에서부터 은은하게 열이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품을 쓰더라도, 다른 제품을 쓰더라도 관리 후에는 온도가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이 열감이 오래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리에스테틱에서 사용하고 있는 저희 이 에이치오일 같은 경우에는 열감이 은은하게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거든요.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아까 전 말씀드린 그 악순환 끊어버릴 수 있겠죠. 복부뿐만 아니라 하체 그리고 팔뚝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훨씬 보실 겁니다. 제품 활용법 릴레이 첫 번째 리에스테틱 서면점에서 진행해봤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활용법 두 번째 릴레이 지점은 어디죠?
두 번째 지점은 리에스테틱 사직점입니다.